안녕하세요. dullra의 행복 다육 둘라입니다. 어, 여기 남부는 지금 기온이 삼십삼 도고요. 습도가 육십 퍼센트입니다. 어, 간간히 바람이 좀 불어주고 있긴 하지만, 어, 역시 역, 어, 옥상의 열기는, 어, 덥습니다. <laughs> 그래도 하우스 위에 차광막을 설치하고 나니까 훨씬 시원한 느낌이 들어요. 어, 그래서 좀 잘했다는, 어, 생각이 든답니다. 어, 구독자분들께서, 어, 이렇게 물을 지금 너무 물고파 하는데 물을 좀 줘야 되나 어째야 되나 고민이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어, 근데 저는 지금 날짜가 칠월 십일일, 칠월 초라면 초밖에 안 되었기 때문에 지금부터 물을 너무 굶기다 보면 팔월 말까지 우리가 한 달 반이라는 기간 동안 이 아이들을 돌보면서 물을 굶길 수는 없어요. 그러면은, 어, 겨울 같은 경우는 기온이 너무 낮고, 어, 그럴 때는 얘네들이 잠을 자기 때문에, 어, 하엽을 그렇게 많이 만들어 내지는 않던데요. 여름 같은 경우는, 어, 자는 아이도 있지만 아직까지, 어, 자지 않는 아이들도 있고 하는데 너무 물을 굶기다 보면 뿌리가 말라버리고 나서는 나중에 물을 다시 주려고 하면 얘네들이 뿌리에 문제가 생겼을 때는, 어, 물 반응도 잘 하지 않고요. 또 서서히 죽어갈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어, 완전히 단수는 하지 않아요. 근데 화이트 그린이나, 어, 그런 두들레아 애들 있잖아요. 그런 아이들은 제가 유월 말까지, 어, 물을 먹였기 때문에, 어, 최대한 물을 안 주려고 하지만 우리 국민이들 같은 경우는 물을 너무 굶겨버리면 잎장을 너무 떨어뜨리고 쭈글거리고 하다 보면 병충해도 이렇게 노출이 되고요. 어, 그리고 뿌리가 말라가지고는, 어, 가을에 회복하는데 시간이 또 꽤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거는 제 경험입니다. <laughs> 어, 아직 칠월 말 팔월의 최고의 절정일 때를 빼고는 저 같은 경우는, 어, 여기 데리고 나왔어요. 어, 제가 여행을 갔다 오니까, 어, 이 희승금이랑 루페스트리금이랑, 어, 이 아이가 너무 목말라 하고 있는 거예요. 버날렌스가. 그래서, 어, 여행 갔다 온 날 그 다음 날은 제가 정신도 없었고, 어, 날씨도 계속 더웠었어요. 음, 근데 일기예보를 보니까 아랫밤에 살짝 옆면 시비로 물을 조금 줬었고요. 또 어젯밤에 올라와 가지고는 물을 저녁에 주고 어, 어, 선풍기를 좀 돌렸었습니다. 이 하우스 안에 선풍기를 돌려놓고 내려갔었어요. 그래 아침에 이제 어떤 반응일까 하고 왔더니 어, 얘네들이 이렇게 건강하게 잎장을 어, 펼치고 어, 통통하게 살이 올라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얘네들한테 물을 굉장히 많이 줬냐 하면 그건 아니에요. 어, 루페스트리하고 희성금은 바닥에 데일 듯 말 듯, 어, 그러니까는, 음, 바닥에서 조금, 어, 한 일 센티미터 정도의, 어, 저면 관수를 해줬었고요. 저녁에. 그리고 이 버날렌스는 옆면 시비로 물을, 어, 종이컵 한 컵 정도 주고 내려갔었어요. 어, 그랬더니 얘네들이 물 반응을 하고 오히려 생기를 찾고 좋더라고요. 오늘도 저는 이 차광막이 있기 때문에, 어, 열기는 있을지언정 그렇게 굉장히 뜨거운 거는 못 느낄 것 같아서, 그리고 어제 비가 온 탓에 오늘은 조금 또 흐림과 이렇게 바람이 있어서, 어, 그 환경에 따라서 물을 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뭐 무조건 단수라는 거는 얘네들도 힘들 것 같고요. 어, 잎장을 보고 쭈글거림이 심하거나, 어, 너무 얼굴을 줄여버리면 다시 가을에, 어, 얼굴을 키우고 이쁘게 키우기가 어려워요. 근데 분갈이 한 아이 같은 경우는 절대 저처럼, 어, 해리아슨을 보내는 것처럼, 어, 단수를 해주시고요. 어, 기존에 화분에 있고 뿌리가 잘 내려져 있는 건강한 아이들이라면은, 어, 저는 물을 줘도 충분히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기온이 너무 높거나 옥상에 있으신 분들은 또 나름 잘 생각하셔서 물을 주시고요. 어, 베란다에 있는, 베란다에서 키우는 아이 같은 경우는, 어, 너무 물이 고프다 그러면은, 어, 물을 좀 주시고 선풍기로 돌리고 그러다 보면은 얘네들이 살짝 웃자람은 있을지언정, 어, 이렇게 너무 얼굴을 줄이거나, 어, 훅 가는 경우는 없을 것 같아요. 여름에 키운다는 게 너무, 음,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 내 환경에 맞게 내가 알아서, 참 그 알아서가 어렵죠. <laughs> 어, 그리고 이 까라솔도 제가 여행을 갔다 왔더니 이 아악무하고 이 까라솔이 되게 물고파하는 거예요. 작년에 제가 까라솔을 이만한 아이를 물을 주니까 물 반응이 너무 좋아서, 어, 제가, 어, 또 한 번 더 주는 바람에 훅 보낸 경험을 한 적이 있어요. 근데 너무 쭈글거리고 물을 고파할 경우에는, 어, 밤에 바람이 잘 부는 날, 그런 날 물을 주시고, 어, 조금 많이는 안 될 것 같더라고요. 조금 주시고 이렇게 물 반응을 보시면은 아이들이 어, 얼굴에 생기가 돌고 어, 통통하게 살이 오르면은 어, 이제 얘네들은 물을 먹고 또 기운을 차린 거니까 그렇게 지내시면 돼요. 또 그렇게 지내시다가 쭈글거리고 쭈글거림이 많이 현상이 보이고 하면, 근데 너무 이제 열대 현상이 심해지거나 어, 너무 기온이 오를 적에는 어, 그럴 때는 두 눈을 꼭 감고 그냥 못 본 척 하셔야 됩니다. 근데 지금 시기부터 제가 볼 때는 물을 굶기는 거는 얘네들한테 조금 힘들 것 같아요. 팔월 말까지 견디라게 하기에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음, 잘 판단하셔가지고, 어, 저 같은 경우는, 음, 저도 작년에는 이 옥상에서 좀 많이 실패를 했지만, 어, 물을 아파트에서는 물을 주고 선풍기를 돌리고 해서 이렇게 훅 가버리는 경우는 거의 없었어요. 어, 솔직히 제가 이제 옥상 생활을 여름 지금 이 년차 보내면서 경험이 없어서 작년에는 많이 보냈어요. 근데 아파트에 있을 때보다 옥상이 훨씬 더 힘들어요, 여름에는. 이게, 어, 아파트에서는 걸이대도 저는 괜찮더라고요. 걸이대에는 비닐막을 치고 그 위에 차광막을 하고, 한여름 팔월에는 저는 차광막을 두 겹을 해줬어요. 어, 그렇게 해서 오히려 옥상에서 보내는 아이들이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올해는 제가 이제 여기에 이렇게 차광막도 일찍 치고, 어, 물 주는 것도 조금 더 신경을 써서, 어, 보내는 아이가 최대한 없도록 해볼게요. 구독자 여러분들, 어, 제 얘기가 두서없이 주절주절 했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더운 여름, 어, 건강 잘 챙기시면서 우리 행복한 다육생활 해요. 그럼 둘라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히 계세요.